뉴스런.
국민 여러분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안전해야 할 공공주택에서 국민 안전의 기본이 지켜지지 못한 점 아프게 반성합니다.
저희 경실련은 시사저널과 함께 2015년부터 2020년까지 LH의 설계 용역 수의계약 및 건설사업 관리 용역 경쟁 입찰 현황, 수주 현황을 분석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 결과 전관 영입 업체들이 용역의 상당수를 가져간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매년 몇백 명씩 은퇴를 하고 나가거든요. 이 사람들이 전부 집에 있지 않는 한 어느 곳에 있는데 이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곳이 건설사, 설계사, 감리 뭐 이런 곳으로 다 빠져나가게 돼 있습니다. 어느 설계사를 선정하고 어느 감리 회사를 선정하더라도 그곳에는 LH 전관들이 다 있다.
2년 전 전현직 직원들의 대규모 땅 투기가 적발되며 국민적 지탄의 대상이 됐었던 한국토지주택공사 LH가 다시 한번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강조하는 건설 분야 이권 카르텔의 전형이 LH에서 드러나고 있는데요. 취재 기자와 핵심으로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국토교통부를 출입하는 이준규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나라가 주도하는 공공주택에서 철근 누락이 발생한 이유부터 짚어주시죠.
네, 이번 정부가 LH와 함께 전수조사에 나선 아파트들의 그 지하주차장 설계 방식이 무량판 구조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양이 없는 판 구조인데, 그러니까 양이라는 건 뭐냐면 가로로 된 기둥인 보, 긴 보를 말합니다.
예.
원래는 이 기다란 보를 기둥 위에 얹어서 보들이 판을 형성하고 이 보 위가 천장이 돼서 천장을 지탱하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무량판 구조는 이 보를 빼니까 기둥의 위치를 좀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주차 공간을 좀 넓고 효율적으로 만들고 공사기간과 비용도 줄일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예. 그런데 무량판 구조가 왜 문제라는 겁니까?
무량판 구조 자체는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있었다면 아마 허가부터 나지 않았겠죠.
예, 예.
다만 이 기둥이 직접 무게를 부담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보강 철근을 잘 설치하는 것이 핵심인데, 이 철근을 빼먹은 게 확인이 돼서 이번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예.
최근에 그 인천 검단 아파트 주차장 붕괴 사고는 물론이고 상품백화점이나 광주 화정 아이파크 사고가 난 이런 장소들도 같은 방식이 사용됐는데, 이 기둥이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선 게 그게 문제였습니다.
예.
그런데 이 사고가 왜 계속 반복이 되느냐?
그렇죠.
우선 이 방식이 아직도 현장에서는 좀 다소 낯선 방식입니다.
예.
설계뿐만 아니라 시공도 까다로워서 업계에서도 더 적극 도입하기 시작한 지가 한 5, 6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설계사의 계산 실수가 있기도 하고 또 시공 때는 작업이 어렵다 보니까 작업자들이 철근 일부를 빼는 그런 일도 잦게 발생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 이 원자재비 또 인건비 상승에 따른 비용 부담이 있다 보니까 업계에서 철근을 고의적으로 누락한 것이 아니냐 이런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철근 누락을 좀 꼼꼼하게 살펴보라고 하는 게 감리 감독인데 문제가 되는 게 지금 전관 예우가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잖아요.
네네. 이 공사 발주 이후에 이제 관리까지 책임진 이 전반적인 것을 쭉 관리해온 게 결국 LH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 LH 출신 인사들이 건설업계에 대거 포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LH 인사 전관들을 영입한 업계가 이 인사들을 활용해서 공사 계약을 따내는 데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데 그 이후에 공사를 계약을 따내고 났으면 뭐 건설하고 이런 과정들 자체에서도 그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안전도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는 관심이 없어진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제기가 된 건데요.
그렇죠. 예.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 경실련이죠. 경실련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 2015년부터 2020년까지 LH가 발주해서 수주가 이루어진 그런 건수 중에 용역의 경우에는 55.4%, 계약 금액의 경우에는 69.4%, 거의 70% 수준을 전관 업체들이 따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철근이 누락이 확인된 LH 발주 아파트 15개 단지 중에 절반이 넘는 곳에도 역시 감리 업체가 LH 전관이 근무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LH 이한준 사장이 LH가 오래된 기관이다 보니까 전관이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지 않겠냐.
예.
그래서 사실 업계에 얼마나 많이 있느냐 적게 있느냐 이런 차이밖에 없다면서 이런 부분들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철근 누락이 확인된 아파트 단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전면 재시공 되는 겁니까?
우선 LH는 문제가 되고 있는 단지들에 대해서 이제 보강공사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 곳은 이미 보강공사가 마쳐졌고 네 곳은 진행 중, 여덟 곳은 곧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예, 예.
검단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전면 재시공을 하는데 그것과 다른 좀 방식이어서 주민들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렇죠.
어제 정부 발표 직후에 파주 운정단지 같은 경우는 당일날 있을 주민 설명회를 당일날 긴급하게 공지를 해가지고 열었는데 LH가 그 과정에서 그 전부터 페인트 도색 작업이라고 해가지고 주차장에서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이걸 몰래 속인 채 보강공사를 진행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분노만 사는 그런 모습도 있었는데요.
예. 아. 예.
정부가 결국은 어떻게 대응 수위를 높이느냐 이 부분에 따라서 이 입주민들은 물론이고 이번 사건 때문에 불안해하고 있는 전 국민들의 어떤 민심의 반응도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준규 기자였습니다. 보다 더 다양한 뉴스가 궁금하십니까? 출근길 오전 7시 CBS 라디오 표준 FM 김덕기의 아침 뉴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핵심만 담은 뉴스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